예, 다시 조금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소통하고자 다시 유튜브로 들어왔는데, 여기서는 지금 버퍼링이 안 걸리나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지금 버퍼링이 안 걸리나 모르겠어요. 네, 지금은 버퍼링이 안 걸리네요. 그래서 혹시 여해지 보살님하고 수선행 보살님인가요? 수연서? 그런 분들이 다시 보신다면 들어오셔서 소통합시다. 소통. 제가 끝나고는 부처님께 불공을 올리고 축원을 드리고 그렇게는 할 것이고요. 여해지 보살님 어서 오십시오. 그 여해지 보살님은 페이스북은 하시지 않으셨죠? 그래서 페이스북으로 들어오지 못했죠? 지금 이제 버퍼링은 걸리지는 않는데 여해지 보살님 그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일단 주고받아 봅시다. 주고받아 보고요. 예, 유튜브만 하시는 분들이 좀 답답해 할 것 같아서 페이스북에서 법문을 하고 다시 기다릴 것 같아서 유튜브로 들어왔는데 지금은 이제 버퍼링이 발생되지 않네요. 네, 수선행 보살님. <laughs> 그 두 분이 답답하실 것 같아가지고 페이스북에서 법문을 마치고 다시 유튜브에서 합니다. 간단하게 동지의 의미나 이 불교적 의미죠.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어디서 전화가 왔는데 택배에서 전화가 왔는지.
네, 동지에는 팥죽을 먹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런 의미도 제 나름대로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동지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만은 이제 뭐 낮의 길이가 가장 짧아지고 밤의 길이가 제일 길어지는 날이다, 이렇게 보통 알고 있잖아요. 이제 천체 물리학적으로 이제 그렇게 되는 날인데, 우리가 그 의미를 또는 내가 받아들일 때 낮의 길이가 이제 오늘부터 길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그렇게 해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느낌이 좀 달라집니다. 밤의 길이가 길어진다 그러면 좀 칙칙해져요. 어두워져요. 마음 자체가 좀 어두워져요. 그런데 밤의 길이가 이제 짧아지겠죠. 당연히 낮의 길이가 길어지니까. 이제 점점 이제 빛이 많아진다는 얘기예요. 광명이. 그래서 마음에서 좀 뭔가 이렇게 긍정적인 에너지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낮의 길이가 이제 점점 이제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이 낮과 밤이 정확하게 반반씩 나눠지는 거니까 그 중도라고 볼 수도 있어요. 중도. 불교에서 중도라고 볼 수도 있고 아주 공평한 날일 수도 있어요. 공평한 날. 서로가 정확하게 어디도 치우치지 않고 잘 나눠진 상태잖아요. 그래서 오늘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완전하고 완벽한 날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참 좋은 날이에요. 좋은 날. 이 동짓날에 어떤 일을 해도 다 잘 풀릴 겁니다. 좋은 날입니다. 뭐 이사가도 좋은 날이고. 저의 안목이에요. 저의. 뭐 근거는 뭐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 낮과 밤이 정확하게 양분되는 날이니까, 골고루 채워지는 날이니까 얼마나 완전한 날입니까? 수평이 딱 맞은 날이다 이 말이죠. 수평이 딱 맞은 날. 그래서 오늘을 참 축복의 날이다, 고마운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서양에서는 사실 그 크리스마스 날을 크게 치잖아요. 뭐 예수님이 오신 날인가, 뭐 하여튼. 그래서 그 산타클로스가 빨간 옷을 입고 빨간 모자를 쓰고 이 선물을 주러 다니잖아요. 그게 동지하고 의미가 거의 뭐 같다는 그런 그 인류학자들의 주장도 있어요. 얼마나 선물을 받으니까 고맙고 즐거운 날입니까? 특히 어린아이들한테는. 그날 자체가 기다려지고 축복의 날이다 이 말이죠. 그 가난한 아이도 선물을 받을 수 있다 이 얘기죠. 희망을 또 주는 거고요. 그와 같이 동지는 그런 날이다. 그래서 불교적으로 의미를 부여하면 그 팥, 곡식 중에 가장 딱딱한 곡식이 팥이에요. 팥. 보석 중에 가장 단단한 보석이 다이아몬드. 그래서 모든 물질을 다 깨뜨릴 수 있다. 그게 금강경의 의미잖아요. 그 금강석이 다이아몬드잖아요. 모든 걸 깨뜨릴 수 있다. 우리의 모든 상을, 고정관념을 다 깨뜨릴 수 있다. 모든 액운을 다 깨뜨릴 수 있다. 그래서 팥을 선택을 했고, 색깔 중에서도 가장 강렬한 힘이 센 붉은색, 적색, 지혜를 의미하는 거죠. 붉은색은 불이 붙었을 때 붉은색으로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광명, 빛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금강경과 같은 그런 강함과 그리고 지혜의 밝은 등불이 되자. 그러기 위해서 내가 섭취를 하는 거죠. 먹는 거예요. 먹는 거. 그래서 동짓날 팥죽을 해서 먹는다 이 말이죠. 그 먹는 것도 좋고 충분한데 거기에서만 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곳저곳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뭐 액운을 쫓는다 그러잖아요. 그게 미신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불교에서 일체유심조라는 의미하고 같아요. 마음 먹기 달렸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는 의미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그 할머니나 어머니나 이런 분들이 이렇게, 우리 집안에 좀 나쁜 액운이 있는 곳은 가서 이제 이렇게 팥을 이렇게 팥죽을 뿌리거나 거기다 이제 한 그릇씩 갖다 놓거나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마음가짐. 그 팥을 뿌리고 팥을 나누는 그 어머니의 마음, 그 할머니의 마음이 어때요? 집안이 잘 됐으면, 집안이 행복했으면, 우리 집안이 항상 웃고 밝았으면, 이런 마음을 강력하게 갖고 믿음을 세워서 그 행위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습니까?